안녕하세요. 캐다맘입니다. 오늘은 둘째 생일을 준비하려고 케이크를 직접 만들었는데 베이킹 정말 어려운 거더라고요. 꺼내자마자 푹 죽어버리는 케이크 시트 때문에 좀 속상했는데 대충 데코로 이렇게 마무리했어요. 그리고 둘째 주문대로 조개 미역국을 끓이기로 했어요. 지난번에 이 차퍼 영상 올렸는데 보셨나요? 한번 사용하면 절대 끊을 수 없는 마법 같은 차퍼입니다. 오늘은 제가 온 가족이 먹고 있는 영양제 몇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코스트코, 아마존, 온갖 상점들을 이용한 좋은 제품들 소개해 드리니 끝까지 영상 봐주세요. 우리 몸속의 콜라겐 양이 이십 세를 정점으로 나이와 함께 점차 줄어들어서 육십 대에 이르러서는 칠십오 퍼센트까지 감소하는 것이 콜라겐이래요. 그러니까 더 슬퍼지기 전에 빨리 챙겨 먹어야겠죠? 사실 미국에서는 이 제품이 조금 더 저렴한 편인데 캐나다는 코스트코에 이 콜라겐 파우더 추천드려요. 용량은 두 배이고 가격은 동일해요. 성분도 동일하고 둘 다 스쿱도 들어있고요. 동일한 성분과 동일한 함량을 가지고 있어요. 이 캐나다 제품은 이 스쿱에 삼십오 킬로칼로리고요. 이 제품은 이 스쿱에 칠십 킬로칼로리인데 사실 달라 보이지만 함량도 동일하고 칼로리도 동일해요. 여기 보시면 스푼 사이즈가 정확히 딱 두 배 사이즈예요. 그래서 함량도 동일하고 칼로리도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피룰리나는 지구에서 가장 오래된 청록색 해조류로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가 식물성 단백질로 이루어진 고단백 식품이래요. 이 제품은 항산화 효소, 비타민, 무기질, 식이섬유 등이 함유된 슈퍼푸드예요. 저는 스무디에 이 스피룰리나와 콜라겐 파우더를 같이 갈아서 먹고 있어요. 이번에는 한국에서도 너무나 유명한 센트룸 제품인데요. 이 제품이 코스트코 커클랜드 제품보다 사이즈가 더 작아서 먹기 편안하더라고요. 저는 아침 공복에 알약을 먹으면 속이 약간 메스꺼워서 이 젤리를 먹기도 해요. 알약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 젤리 정말 추천드려요. 이 제품은 비오틴이 함유된 제품으로 손톱과 발톱, 모발 건강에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젤리예요. 새콤달콤한 딸기 맛이라 간식 땡길 때 하나씩 먹기에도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종합 비타민은 많이 챙겨 드시겠지만 요 세 가지 세트 꼭 잊지 말고 구매하셔서 드세요. 이 제품은 생소하실 텐데요. 삼십오 세부터 진행되는 갱년기 증상을 완화하는 호르몬이 있지 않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하는 제품이에요. 전문의와 꼭 상의하시고 드셔야 하니 확인하시고 복용하세요. 여기서 코스트코 가실 때 같이 구매하시려고 아저씨들 먹을 만한 비타민 몇 가지 추천드려요. 종합 비타민 오메가쓰리, 간에 좋은 밀크시슬, 그리고 눈에 좋은 루테인, 그리고 비타민 D입니다. 제가 변비에 아주 좋은 안전한 티 소개드릴게요. 이거는 스무드 무브라는 티고요. 천연 완화제로 유기농 허브의 혼합물로 구성된 제품이에요. 이 티백에는 감초, 회향, 계피, 생강, 고수풀, 그리고 달콤한 오렌지가 포함돼서 장을 진정시켜 경련 가능성을 조금 줄여줘요. 다이어트 할 때 음식량이 줄어들면서 변비가 자연스럽게 오는데요. 그때 이거 한 잔 먹고 자면 다음날 아침 효과 직방이에요. 예전부터 다이어트에 식초가 좋은 건 알고 있었는데 향 때문에 정말 먹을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이거예요. 알약도 살짝 식초향이 나긴 하는데 거북스럽지 않고 먹기 편해요. 다이어트는 죽을 때까지 할 것 같은데 그에 도움이 되는 이 저렴한 제품 꼭 이용해보세요.
예전에 미국 살 때 cough syrup을 굉장히 쉽게 구한 것 같은데 사실 캐나다는 생각보다 구하기가 어려워요. 이 cough syrup 아마존에서 구매했는데 포도 맛으로 달달하니 아이들 잘 먹어요. 이 제품 한국에서도 유명하잖아요. Elderberry 삼부커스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프로폴리스보다 맛과 향이 조금 약하면서 아이들도 정말 잘 먹는 제품이에요. 아이들 목 칼칼하고 간질간질할 때 먹기 굉장히 좋은 기침 시럽이에요. 아직 세 살짜리 아가는 프로폴리스는 맛이 없다고 안 먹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먹이기 정말 좋고 아이가 스스로 찾아서 먹는 시럽이에요. 이 Beekeepers 프로폴리스는 홀푸즈 마켓에서 구매했는데 십삼 불 정도 줬어요. 그런데 코스트코에서 대용량 가성비 최고인 프로폴리스 제품 발견해서 소개해드려요. 가격은 오 불 정도 차이가 나지만 용량은 세 배 이상이에요. 꼭 코스트코 가서 오가니카 제품으로 구매하세요. 요즘 캐나다에서 아이들용 종합감기약 구하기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 구하는 글 많이 올라오거든요. 이 제품 보이면 꼭 구매하세요. 아이가 열이 나서 응급실을 가거나 소아과를 가도 사실 항생제 처방을 거의 해주지 않는 캐나다예요. 그래서 급할 때 시간 많이 허비하지 마시고 동네 마트 가셔서 이거 구매하세요. 모두 건강하고 예뻐지세요. 감사합니다.